천지를 뒤흔드는 조상의 분노가 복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조상님들이 후손에게 쏟아부으실 거대한 재물의 물결, 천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대운을 받을 띠들을 공개합니다. 여러분, 황금복돼지를 두 번 클릭해주세요. 조상님의 복을 확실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토끼띠 여러분, 오늘부터 조상님의 특별한 보살핌을 받습니다. 갑작스런 유산상속이나 숨겨진 재산 발견의 기회가 확실하게 다가옵니다. 특히 해가 질 무렵부터 기운이 절정에 달합니다. 두 번째, 양띠분들, 조상님이 직접 길을 열어주시는 날입니다. 막혔던 사업이 술술 풀리고 오랫동안 기다린 돈이 한꺼번에 들어옵니다. 흰색 옷을 입으시면 조상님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받을 수 있어요. 세 번째, 개띠분들, 조상님의 도움으로 뜻밖의 횡재가 터집니다. 복권, 투자, 부동산 모든 분야에서 황금빛 기회가 쏟아질 거예요. 오늘 조상님들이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고생 끝, 하늘이 내려주는 황금빛 보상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조상님께 감사 인사를 올리고 싶으시면 댓글에 감사합니다라고 적어주세요.